못 보셨죠, 감독님? 단장의 미아리 고개 내가 부르는 거 못 보셨죠? 감독님도 못 보, 보셨다. 못 보셨어. 못 보셨고. 어쨌든 미아리 고개 뭔 노래가 불러도 좋지. 언니는 지금 완전 thank you very지? 그치? 그럴 것 같아. 아주 그냥 술도 한 잔 먹었고 예쁜 삼촌도 있고. 그니까 맛있는 엿도 하나 먹을까? 엿 먹자. 그래, 엿 먹자. 어, 만 원만 주면 돼. 만 원만 줘봐. 오케이, 그렇지. 응. 그럼 지금 뭔가 엿이 아니라 뭘 줘봐 안 먹나. 기분이 very thank you인데 그럼 잘한다. 어, 언니 고마워. 만 원어치 줄게. 만 원어치 담아주세요. 엿은 필요 없다고? 아, 괜찮아? 하기야 뭐 지금의 달달할 텐데 엿이 뭔가 필요하겠어? 어? 엿 받고. 어, 감사해. 내가 단장의 미아리 고개, 엄마 내가 단장의 미아리 고개 신나게 불러드릴게. 아, 아 신나는 거 아니다 이거 참. 애절하게 불러드릴게요. 어. 거기 밖에서 보고 계신 분들 안으로 들어오셔서 보세요. 단장의 미아리 고개 올라갑니다. 차렷 경례. 미아리 눈물고개 님이 떠난 이별 후에 화양연이 앞을 가려 눈 못 떼고 내릴 때 당신이 철산줄로 두 손 꼭 붙여 뒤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맨발로 절묘 절묘 들려가시건대 엄마는 미아리 고개. 영국의 아버지, 당신은 지금 이 추운 엉덩산 철장에서 얼마나 고생이 많으세요. 어린 용국이는 오늘도 아빠를 그리다가 지금 막 잠이 들었어요. 여보, 부디 사랑만 돌아오세요. 천년이 가도 백년이 가도 기다리고 있을게요. 이 영국의 아버지. 허리 그리하가 어린 것은 참이 들고 동지솟달 기나긴 풍풍한 솔모라칠 때 당신이 감옥살이 그 얼마 그 세월로 십 년이 백 년이나 사랑만 돌아오소 울고 넘다니 건네며 한마디 메아리 고개. 영국의 아버지 차렷 경례. <laughs> 아이고 좋아 앞에는 뭔 노래를 불러도 좋지? 어, 아, 걔 괜찮아. 웃어도 돼요 언니. 어? 내가 재밌어요. 그럼요.
저희가 기분 좋기 때문에.
아, 그 두 분이 기분이 좋기 때문에 그치? 내가 뭐를 해도 좋지. 어, 앞에서 욕을 해도 좋고 뭘 해도 좋을 것 같아 지금.
돼요.
네?
한번 언니한테 노래 한 곡 신청곡.
어, 노래 듣고 싶은 거 얘기해봐요. 불러드릴게요.
다른 건 돼요.
네? 네, 됩니다. 뭐가 듣고 싶으세요?
다른 거 뭐 할까?
<laughs> 물론 나도 재밌네. <laughs> 뭐 불러드릴까요? 아, 그치. <laughs> 자기가 좋아하는 거 뭐? <laughs> 뭐? 천태만상 듣고 싶어. 오케이, 천태만상 콜 갑시다. <laughs> 우와, 삼촌 감사해요. 어, thank you. 이야, 남자다. 지폐 내밀어줬네. 어, 어, 알았어, 임마. 내가 천태만상 신나게 불러줄게. 어, 구경하는 거 되게 왜, 뭐 했어요? 뽀뽀했어? 뽀뽀도 했어? 아, 오늘 아주 very, 아우, 이세가 탄생할 것 같네요.
언니, 우리 마이크 뺏어가면 돼.
응? 뭐라카노?
언니 못 부르면 우리 마이크 뺏어가 빌리고 부르면 돼.
내 잘 부르면 뭐 할 건데?
어?
아니, 그러니까 못 부르면 마이크를 뺏기는 건데 잘 부르면 어쩔 건데?
잘 부르면 언니.
응. 뭐라고?
잘 부르면 땡이지.
잘 부르면 땡이지. 그런 게 있노? 뭐 안 부르면 뺏어가고 잘 부르면 땡이지. 그런 불합리적인 얘기는 없다. 어. <laughs> 어쨌든 천태만상 알았다. 빨리 갈게. 어. 천태만상 올라갑니다. 차렷 경례.
네가 많아 아주. 아, 좋다. 첫째 만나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이리저리 따로 있나. 아, 재판한다 판사, 변호한다 변호사, 법인 잡는 형사, 계집은 사내 국제검사, 연구한다 박사, 운전한다 기사, 대기업 택시 기차 기차 버스 버스 정수 요리한다 요리사, 소개한다 중개사, 파마한다 미용사, 간호한다 간호사, 랄랄랄랄랄랄 첫째 만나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이리저리 따로 있나. 아, 수입한다 술장수, 밥한다 밥장수, 옷판다 옷장수, 고기 채소 과일 장수, 끌고 먹는 백수, 운동한다 선수, 축구 야구 농구 배구 씨름 골프 복싱 태권도, 말 탄다 백수, 직진한다 목수, 교육 가진다 성수, 돈한다 운전 버스, 얼랄랄랄랄랄랄 첫째 만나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이리저리 따로 있나. 아, 얼씨구 좋다. 아, 좋아. 아하, 아, 아하. 첫째 만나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이리저리 따로 있나. 설교한다 목사님, 연구한다 스님, 가르친다 선생님, 병 고친다 의사님, 제가봉 연예인, 나라 지키는 군인, 육군 공군 해군 해병대 경찰관 간호사 생명의대 공무원 공무원 공무원은 말싸움, 경비보는 경비원, 전투하는 비화원, 헐랄랄랄랄랄 첫째 만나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이리저리 따로 있나. 농사 짓는 농부, 경기 잡는 어부, 공사장의 장부, 간과 도비와 출근자, 적개비 십만이, 어디장의 할머니, 달래쟁이 추가별 공사도 공사리 저장 간장 목도 이고 지고 오셔서 아프고 걸어서 돈도 주면서 고생고생하는데 백수가 웬 말이냐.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한 가지 이리저리 다 몰라. 차렷 경례. 아, 속이 시원하죠? 응. 잘했어 언니?
어머 언니 잘했어요.
잘했어? 어. 그래서 마이크를 안 뺏었구나. 고마워. 아니, 마이크 안 뺏어줘서.
한 노래 더.
한국 뭐, 뭐.
골목길. 안 돼요.
누구의 골목길? 누구의 골목길?
골목길 옛날 거.
그 예, 다 옛날 거야 골목길은.
골목길 접어들 때.
빠밤 빠밤 빰 그 노래가 듣고 싶으세요? 그거를 빠르게 돼요?
예, 디스코 빠르게요.
아, 이 디스코 된 게 있어요? 어, 그걸로 주고. 그리고 우리 신청비가 있어요. 근데 노래. 어, 신청비가 있는데 아까 삼촌이 천태만상이라는 노래를 신청을 하고, 그러니까 그럼 언니가 줘.
내가 신청했어요.
골목길에 신청비를 줘봐. 신청비
돈 줘.
언니 달라니까 지갑은 삼촌 거를 뺏어.
줬으면 되지.
어, 그거는 천태만상이고 이거는 골목길.
언니 골목길 일단 불러.
어, 부르긴 할 거야. 부르긴 할 거야. 어. 네? 계좌이체도 되고요. 저희 카드도 됩니다. 저희 카드 진짜예요. <laughs> 아, 뻥인 줄 알았죠? 우리는 카드도 다 세금 내고 단말기가 딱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도 다 결제가 됩니다. 응. 어쨌든 응, 알았어. 근데 말이 짧아진다. 자꾸만 갈수록. 와. 와. 어, 알았다. 골목길. <laughs> 아, 골목길 불러줄게요. 괜찮아요. 어. 골목길 불러줄게 언니. 에? 응. 이제 이제 내가 말 시킬 때까지 말하지 마. 괜히 말 붙여다 말 뒷담았네. 알았지? 여자가 말 많이면 못 써. 그 쉿! 골목길 불러줄 테니까 이제 조용히 해. 골목길 한 곡 올라갑니다. 차렷 경례. <laughs> 골목길 접어들 때에 내 가슴은 뛰고 있었지. 거기 느끼워진 너의 창문들이 말없이 바라보지. 아! 생지은 너의 우리 좋다. 창문 열고 볼 것만 같아. 마음이 조이면서 너의 장르를 말없이 바라보았지. 에이, 만나면 아무 말 못하고서 헤어지면 아쉬워 가슴 때문에. 감사합니다. 바보처럼 한마디 못하고서. 감사합니다. 뒤돌아가면서 후회하네. 골목이 접어들 때에 내 가슴이 뛰고 있었지. 커튼이 드리워진 너의 장르를 말없이 바라보았지. 좋다. 예. 아, 아, 오케이. 바뀌었네요, 언니. 아자, 감사합니다. 만나면 아무 말 못하고서 헤어지면 아쉬워 가슴 때문에 바보처럼 한마디 못하고서 뒤돌아가면서 후회하네. 골목이 접어들 때에 내 가슴이 뛰고 있었지. 커튼이 드리워진 너의 장르를 말없이 바라보았지. 커튼이 드리워진 너의 장르를 말없이 바라보았지. 네. 차렷 됐네. 어. 천년지기로 주세요. 천년지기 신청곡 들어왔고요. 음. 어, 어느새 머리, 머리 스타일이 바뀌어버렸네.
머리가 안 어울려.
네, 네.
안 어울려.
안 어울려? 영 마음에 안 들어요? 어.
재수 없어. 내가 생각해도.
재수가 없었어요? 음. 그러면 우리 상주 언니의 신청곡 천년지기 한 곡 하고 어, 바꿀게요. 누가 나오실지는 언니가 나오세요? 저 언니가 나오세요? 언니가? 어, 우리 오만 원 품바님이 나오십니다. 어. 천년지기 한 곡 하고 저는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응. 천년지기 올라갑니다. 아샤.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길이야, 너는 나의 고개야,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 좋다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자리 높이 높게 가자. 같은 배 함께 타고 떠나는 새끼, 네가 있어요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좋다. 아샤 아샤. 내가 외로워.